네, 하세요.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초등생활 이은경입니다.
아니, 안녕하세요.
네.
대치동 캐슬의 고대원입니다.
<laughs> 네, 우리 고대원 선생님이 카메라 누르고 오시느라고 뒤늦게 나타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어떻게 또 이렇게 갑자기 영상을 같이 찍게 됐는지 선생님 말씀 좀 해주세요.
저희가 실은 둘이 합쳐서 강연을 하게 됐어요. 이거 실은 제가 요청을 한 건데 선생님이랑 한번 꼭 같이 강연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 요청을 했습니다.
네, 저도요. 네. <laughs> 네, 저희 강연은요, 팔월 십삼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인데요.
어떤 내용을 하실 건가요? 음.
그때 이제 선생님이랑 둘이 같이 강연을 갈 거예요.
음.
가서 이제 초등 전 과목 학년별로 어떻게 공부 습관 잡아야 되는지 제가 먼저 말씀드리고요. 그 중에서도 요즘 우리 어머님들의 가장 큰 화두, 가장 큰 걱정거리, 수학에 대해서, 특히 고학년 수학에 대해서 우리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실 거래요. 선생님 어떤 내용 준비하셨어요?
예, 저는 초등학교 고학년이나 중학생들을 대상으로 중등과정과 고등과정 이제 수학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제가 아는 선에서 이렇게 공부를 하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초저학년이나 중학년, 중학년이면 이제 이은경 선생님 얘기를 잘 들으시고 고학년에 올라가시면 이제 제 이야기도 함께 들으시면 약간 종합 선물 세트 같은 느낌이 나지 않을까 싶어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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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고대원 선생님은 대치동캐슬 학습센터라고 하는 네, 수학 학원, 그러니까 수학 학습센터를 대치동에서 운영하고 계신 분이세요.
음. 음.
그래가지고 저도 개인적으로 선생님 채널에서 정말 도움을 많이 받고 있는데요. 이 도움을 오신 우리 선생님들, 우리 어머님들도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여기 계신 이은경 선생님은 이제 슬기로운 초등생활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시고요. 전직 초등학교 선생님이셨고 그것을 바탕으로 이제 초등학생들이 알아야 되는 생활에 대해서 매일매일 꾸준히 열심히 잘 올리고 계신 멋진 분입니다.
네.
네, 됐죠?
네. 그래서 저희, 네. <laughs> 와주세요. <laughs> 많이 와주세요.
네, 저희가 같이 하는 게 처음이라서 어떤 느낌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소스를 잘 활용해서 최대한 도움이 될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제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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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강연보다 또 질문도 많이 받을 거고요. 현장에서 이제 필요하신 것들 더 많이 도움 드리려고 그래서 특별한 오프라인 강연 준비했으니까요. 마스크 꼭꼭 쓰시고, 네, 저희는 또 홀에 요청해가지고요. 이렇게 거리 잘 두고 그렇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그러면 다음 주 목요일 날 열한 시 삼십 분에 저희 둘과 함께 뵙도록 하겠습니다. 신청 방법은 저희들 그 글에 신청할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릴 테니까 그거를 통해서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고 보니 이번 주네요. 이번 주 목요일.
<laughs> 그쵸?
네, 네. 다음, 네, 이번 주 목요일에 저기 링크로 주문하시면 되고요.
며칠 안 돼. 그죠?
접수하셔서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거두절미하고 다음 주 목요일 날 뵙겠습니다.
네.
네, 많이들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목요일에 봬요.
네. 네.
꺼주세요, 선생님. 네.
네.